대표적으로 세 가지만 말씀을 드리면, 예수님은 영으로 부활하셨다고 교리 사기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영으로 부활하셨다고 이 사람이 떠들고 다니면 어떻게 얘기를 하는 거냐면 예수님 사기꾼이다 이런 이야기하고 다니는 거예요. 이만희 씨가. 예수님이 영으로 부활하셨다고 하면 예수님 사기꾼이다 이러고 다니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제자들에게 나타나셔서 너희가 지금 어, 너희가 볼 때 이 그 영은 살과 뼈가 없으되 나는 보는 바와 같이 있느니라고 예수님께서 몸으로 부활하신 것을 말씀했는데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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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예수님은 영으로 부활하셨어. 그 얘기는 뭐예요? 예수님 당신은 사기꾼이라고 말한, 말하는 사람이 이만희입니다. 이만희가 그런 말을 쓴 게 이만희 실상 계시, 요한계시록의 그 실상계시라는 책에 들어있는 것입니다. 이만희 계시가 말하는 것은 바로 예수님은 사기꾼이다. 사도 바울도 말씀했죠. 베드로에게 예수님이 부활하신 모습을 보이시고 보이셨다는 말씀이에요. 그 다음에 열두 제자에게 보이시고, 그 다음에 오백여 형제에게 일시에 보이셨고, 야고보에게 보이셨고, 또한 만삭되지 못한 나에게 부활, 바울에게 보이셨고. 그런데 이 이만희가, 이만희라는 사람이 하는 말은 뭐냐면 바울 당신 정신 나가서 속이 사기꾼이야, 사기꾼. 예수님은 영으로 부활했어. 너는 사기꾼이야. 바울 사기꾼. 이렇게 얘기하는 게 바로 이 이만희 씨가 이만희 계시에서 주장한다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 이만희 계시를 믿어서 구원받아요? 예수님 사기꾼이라고 만들고 바울 사기꾼이라고 만들고 열두 제자 사기꾼으로 만들고 오백의 형제 사기꾼으로 만들고 베드로 사기꾼으로 만들고 야고보 사기꾼으로 만들고 바로 그렇게 말하는 그 자기가 말하는 그 말, 그 말을 믿지, 믿어야 그게 바로 구원받아요. 미친 사람 아니에요, 이거. 아니면 진짜 이런, 어, 이런 말을 하는 사람이 어떻게 예수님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렇죠? 자기 입으로. 어떻게 하나님이라고 얘기를 해요? 예수님은 또한 영으로 승천하셨, 이거 새빨간 거짓말. 예수님이 영으로 재림하셨다. 새빨간 거짓말이에요. 이건 말은 성경 사기다 하고 다니는 거예요, 이건. 예. 성경의 한 말씀을 완전히 이건 그, 그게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몸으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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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으로, 영으로. 이만희 계시라고 하는 거는 성경을 완전히 사기로 만들고 성경을 뭐 비유니 뭐니 그건 뭐 저리 가라고 성경을 완전히 사기책으로 만드는 게 이만희예요. 이만희 교리예요. 이만희 계시예요. 그런데 뭐 뭐라고요? 이게 이만희 계시가 가감없이 마음에 두는 것이 예수님의 피와 살인 떡을 먹은 것이 된다고요? 네. 이게, 이게 뭡니까, 이게? 뭐 하자는 거예요, 이게? 이게 그, 이 신천지 사람, 여기 신천지인 여기 들으시면 잘 들으세요. 이걸 당신이 알고 믿은 것은 아닐 겁니다. 네. 모르고 믿었을 거예요. 어, 처음부터 이런 말을 하진 않았을 거예요. 처음 슬슬 작업을 하다가 나중에는 이제 완전히 이런 말을 해도 그냥 세뇌가 돼서 무조건 믿도록 만들어 놨기 때문에 여기까지 지금 끌어 들어온 거예요. 빨리 돌이키지 않으면 만약에 오늘의 당신의 목숨, 오늘 당신의 목숨이 끊어지면 당신은 지옥 갑니다. 지옥 가요. 어서 나오셔야 됩니다. 오늘 잘 들으십시오. 끝까지요. 이게 신약이 약속한 구원이라니. 네. 이런 망발이 어디 있어요? 이런 이단 중에 이단이 어디 있습니까? 네. 이런 걸 써놓은 게 이 요한계시록의 실상이라고 써놓은 거 바로 그런 거예요.
그래서 오늘 신천지 이만희 계시록을 교정한다 열두 번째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어, 이 말씀과 함께 꼭 보셔야 할 것이 있습니다. 개혁주의와 세대주의로 본 요한계시록 강해, 지금 이십칠 번, 어, 이십칠 편까지 지금 나와 있는데요. 어, 반드시 보셔야 합니다. 네, 그렇게 하셔서, 어, 하실 때 이제 신천지 교리 교정, 또 신천지 이만희 계시록 교정, 이걸 진짜 잘 이해하실 수가 있습니다. 꼭 보시기를 제가, 아, 당부드리고요. 특별히, 아, 제가 지난번, 지난 수요일 날 설교했던 것인데, 개혁주의와 세대주의로 본 요한계시록 강해 삼 장 일 절로 육 절 말씀인데, 이것은, 아, 사데교회에 대한 말씀입니다. 부흥이냐 심판이냐, 아주 중요한 주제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서, 예, 그 직접 여러분에게, 예, 하시는 말씀을 들으시기 바랍니다. 부흥이냐 아니면 심판이냐, 그리스도인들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하나님과 똑바로 걸어가며 일깨어서 하나님과 함께 부흥된 삶을 살지 않으면 하나님의 심판이 오게 된다고 하는 것을 사데교회를 통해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부흥이 무엇인가, 어떻게 부흥이 오는가, 이런 것들을 이 말씀에서 우리들에게 주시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만희 씨 쓴 그 글 같은 데 보게 되면요, 하나님의 말씀에서 말씀하는 거 전혀 그 얘기는 없습니다. 그냥 그 지옥교리, 마귀교리 가지고서는 그냥, 어, 그 들쑤셔놔요. 그리고 전혀 하나님 말씀이 아주 매, 하나님 말씀이 없죠. 마귀 말만 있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 말씀을 들으셔야 합니다. 이만희 씨 그 잘못된 것만 듣지 마시고, 물론 제가 그거 할 때 하나님 말씀을 함께 동반해서 반드시 말씀드립니다만은 하나님 말씀만 여기에 집중적으로 이 드리는 이 말씀 반드시 들으셔야 됩니다. 부흥이냐 아니면 심판이냐, 부흥 속에 살아가느냐 아니면 하나님의 징계와 하나님의 심판 속에 살아가느냐, 아주 중요한 그런 그 말씀이 바로 이 사데교회에 주어진 말씀이기 때문에 여러분 이 말씀을 여러분이 꼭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 이만희 계시록만 여러분이 보시면 안 됩니다. 이 요한계시록 강해 말씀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꼭 여러분이 들으시기를 바라고요. 또 다른 분들에게 알려주셔서 함께 그렇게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하실 때 하나님의 크신 축복이 여러분들과 함께 하실 줄 확신합니다.